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네, 카카오게임즈 네, 중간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카카오게임즈 이렇게 추세를 타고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오늘 그래도 이제 뭐 그렇게 강한 흐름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최근에 어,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이렇게 좀 양봉이 어, 발생을 하고 있어 가지고 좋은 흐름을 타고 가고 있지 않은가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일봉상에서 보시면 이제 여기 육십일선과 이십일선 여기 이제 매물대가 좀 있어요. 어, 이평선 매물대를 맞고서 좀 윗꼬리를 이렇게 달고 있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카카오게임즈는 시간의 문제일 것으로 보인다라고 정리해보고 싶어요. 어쨌든 뭐 회사의 기업 가치라든지 어, 내재적인 카카오라는 네임 밸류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직 유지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어, 기업의 가치는 변동성이 없습니다. 어, 물론 이제 카카오게임즈에서 아픈 손가락으로 보여주는 부분이 검은 사막의 그 유럽 퍼블리싱 계약 종료 그 이슈가 좀 있어요. 어, 카카오게임즈에서 어느 정도 매출의 원을 좀 발생을 하고 있던 검은 사막이었는데, 어, 이제 퍼블리싱 계약 해지가 되면서, 어, 타이틀 부재가 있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뉴스가 좀 있었는데, 어, 그에 따른 이제 후속 게임으로 오딘이라는 게임이 지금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오늘 오딘, 어, 관련으로 좀 버추얼 쇼케이스를 유월 이일 날 진행을 하겠다, 이런 뉴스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카카오 게임즈에서도, 어, 오딘이라는 게임에, 어, 사활을 조금 걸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어, 지금 달빛 조각사가 글로벌, 네, 이십오일날 글로벌 그랜드 출시 이렇게 이제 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이제 그 신작 게임들, 그리고 이제 일본에서 매출 일 위를 가, 가지고 있는 무스무스메라는 어, 일본 경마 게임 같은 게 있는데, 그것도 이제 국내 퍼블리싱을, 어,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슈가 굉장히 좀 많이 있고요. 또 카카오게임즈가 가장, 어, 제가 지금 노리고 있는 이슈가 크래프톤 상장 이슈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크래프톤 상장 이슈까지 있다고 하면, 어, 지금 주가가 뭐 이 퍼센트 올라간다라고 해서, 어, 매도하지 마시고 조금 장기적으로 일단 보유를 하시는 것도, 어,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저 앤트맨도 지금 카카오게임즈 가지고 있어요. 어, 실제 잔고 보여드리면 저는 이제 오만 천 원에 이렇게 좀 카카오게임즈 가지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이 점 사팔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주가 떨어질 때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는데, 제가 매수했던 시점은 이제 요, 요때 같아요. 오월 십이일 날 저는 이제 여기서 백이십일 선, 어, 지지 받을 때, 네, 요 자리에서 매수를 했는데, 제가 매수한 이후에 주가가 좀 빠졌다가, 어, 아무래도 이제 여기 이탈선, 추세선 이탈을 하지 않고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 좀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일 차 목표를 잡고 있는 것이 여기 이제 육만 원 정도 인근 부근입니다. 여기 오만 구천 원 정도라 생각하면 되겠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구월 이십구일 날에 이렇게 양봉이 나왔던, 네, 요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기 양봉이 나왔던 요 자리, 네, 요 자리가, 어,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려 있고, 그리고 직전에 이제 사월 십구일 날에 여기 오만 구천 원 자리에서 터치를 하고서 주가가 이제 이렇게 빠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일 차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자리에서 물린 사람들이 조금 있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자리가 일 차 매물대 자리로 보여지고, 그 위에 이 차 매물대 자리는 요 이제 여기서, 어, 갭 하락으로 했었던 요 칠만 원 부근, 네, 요 자리가 이 차 매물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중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는 주가가 저는 이제 카카오게임즈는 여기 이제 칠만 원 자리까지는 어, 장기 투자로 봤을 때는 충분히, 어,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적어도, 어, 적어도 여기 이제 육만 원 자리까지는 터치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육십일선과, 어, 이십일선 여기 이제 매물대, 이평선 매물대만 뚫고 올라가면 주가가 이제 이렇게 우상향으로, 어, 한 번에 크게 가진 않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요 채널, 어, 추세선 채널 상단 터치하는 부분에서 일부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카카오게임즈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자리에서 매도하지 마시고 적어도 여기 오만 구천 원짜리까지는 버텨보자. 어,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카카오게임즈를 신규로 진입하신다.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현재 위치가 좀 뭐 낮은 위치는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높은 위치는 아닙니다. 어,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셔도 되는데, 뭐 지금 양봉 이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으니까 뭐 분봉상에서 매수 타점 잡아보시면은 대략 한 오만 천이백 원 정도, 네, 이렇게 조정 나올 때 뭐 신규 진입은 오만 천이백 원 정도 자리에 진입을 하셔도, 어, 무방해 보인다. 어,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카카오게임즈 매매 전략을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네, 카카오게임즈 신작 출시 기대감이 조금 있죠. 오딘이라고, 어, 지금, 어, 엠엠오알피지, 모바일 엠엠오알피지 게임이 뭐 유월 말 정도, 네, 출시 예정으로 있는데 유월 이일 날 네, 쇼케이스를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마무스메라고 해서 일본에서 매출 일 위 찍고 있는, 어, 경마 게임이 있는데 그 관련으로 인해서 국내 퍼블리싱 계약을 맺어가지고 뭐 내년 초에, 어, 이렇게 조금 출시하려는 목표가 좀 있고, 지금 달빛 조각사라는 게임이 글로벌 출시를 벌써 했어요. 이십오일 날 어제 이제 글로벌 출시를 했고, 어쨌든 신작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요. 저 요 신작 출시 기대감 이외에, 어, 크래프톤이라고 하는 배틀그라운드 개발사라는 이제, 어, 기업이 있는데, 어, 상장 기대감이 있어요. 이제 상장 기대감이 있는데 이게 이제 굉장히, 어, 시장에서, 어, 좀 이제 평가를 높게 받고 있어가지고, 어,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 크래프톤의 지분을 이 퍼센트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 게임즈하고 넵튠하고 굉장히 좀 수혜를 받을 것이다. 그래서 뭐 이제 상한가까지는 가지 않겠지만 요런 이슈가 좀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한번, 어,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지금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는 공매도의 물량이 좀 맞아가지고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공매도 물량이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현재 수급을 이렇게 보면은 외국인과 기관의 이제 매도, 매도 수급이 조금 주춤해져 있는 부분이 보이고, 오늘은 외국인 쪽에서 매수세가 좀 들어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거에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 외국인과 기관에서 양매도를 때리면서 굉장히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 이제 매도 물량이 많이 줄었다. 어, 이 부분이 조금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매도 물량이 많이 줄었으니까 주가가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추세를 타고선 어, 우상향으로 가고 있죠. 주가가 상장했을 때 어, 따상 들어가고 나서 주가가 굉장히 한 번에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어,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요 구간에 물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여기 이제 연상, 점상 같잖아요. 점상 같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못했던 사람들이 어, 여기 이제 구월 십사일 날 장 초반에 굉장히 매수를 많이 했을 거고, 그리고 이제 음봉이 강하게 떨어지면서 이날 음봉이 마이너스 구 퍼센트짜리거든요. 그래서 여기 떨어질 때 막 밑에서 물량을 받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고, 여기서 이제 물량을 받았는데 그 다음날 갭하락으로 시작했잖아요. 갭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는 여기에 정말 악성 물량이 굉장히 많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칠만 원짜리를 강하게 뚫는 것은 어, 굉장히 조금 강한 이슈가 나와야 돼요. 뭐 가령 카카오게임즈에서 비트코인을 뭐 하겠다 뭐 이런 진짜 정말 강한 대박 이슈가 나오면 뚫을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고서야 여기 매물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주가가 올라오면 팔고 싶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칠만 원을 뚫기는 어려워 보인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이제 직전에 고점 자리였던 여기 이제 육만 원 정도 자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는 외로 매물, 매물대가 위로 보이는 자리는 오만 구천 원부터 매도 포지션을 가지셔가지고, 어, 일부 물량 한번 정리하고 주가 한번 올라갈 때 칠만 원 부근에서 이 차 물량 정리하면서 일단 그 후에 주가의 흐름은, 어, 이후에 주가의 흐름을 관망하면서 또 저점에 매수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진짜 지금 추세가 장기, 어, 우상향 추세로 가고 있는 것은 분명하고요. 이렇게 이제 추세선 하단, 네, 추세선 하단을 터치하는 경우에 주가가 반등을, 어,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렇게 추세선 하단 터치하고 나서 주가 이렇게 반등 나올 때 추세선 상단 부근에서 매도하는 전략으로 카카오게임즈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크래프톤 상장 얘기 나올 때까지는 버텨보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카카오게임즈, 어, 차트 분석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신다면은 저의 채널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